안녕히 계십시오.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가고, 그리고 오늘 특별한 날.
특별한 날.
오늘 무슨 날?
오늘은 마크의 생일입니다.
예. 대박.
김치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?
아니, 작은 거? 너 안 먹어?
통 해놓고.
야, 따뜻하지 않아. 나 오란 물 가지고 왔어?
올라오면서 물이 다 식었어.
에이.
나도 진달래를 찾았어야 되나.
어때?
이거 봐.
여기 어디 왔는데? 재환, 내려갈 때 어때?
내려갈 때 너무 너무 쉬워.
쉬워? 맞아. 제일 좋아하는 것 내려갈 때.
내려갈 때.
아, 맞아. 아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15분 전에 확인했을 때 친구 두 명 있었는데 <laughs> 지금 다른 사람 없어요. 나 진짜 빠르게 내렸어? 아, 여기 있어. 왔어, 왔어. 아, 너에 대해서 이야기했어. 우리 주위에 있는 할머니 너보다 더 빨리 내릴 수 있어. <laughs> 형은 어디 있어?
내려오고 있어.
괜찮아? 형님? 형님 괜찮아? 다 괜찮아?
괜찮은데 이제 슬슬 배고파지기 시작했어.
아, 나도.
마크 뭐 사줄 거야?
뭐 사줄 거야? 왜 사줘?
원래 한국에서는 생일인 사람이 다 사주는 거야.
왜 사줘야 돼? 아, 그래?
어.
아, 우리나라에서 생일 사람 선물하고 밥 받아야 돼. 그 한라산 정상에서 내 지갑 잊어버렸어.
갔다 와, 그러면.
마크 거의 다 끝났어.
할 말도 없어. 진짜 없어.
저기 다 왔어.
힘이 없고. <laughs>
Oh, it's done.
저기가 보입니다.
드디어 끝났어.
마지막 환호성이 질러줘요.
예.
힘이 없어. <laughs> 팔 아프고 다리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. 한국에 3년 반 되는데 한국에 올 때부터 한라산에 올라가고 싶었어요. 진짜 여기 그냥 똥만 있어도 <laughs> 피곤하고 <laughs> 힘이 없고.
수고했어요.
우리 팬 그 한라산에 오면 진짜 그 관음사 코스로 올라가세요.
막쌤.
피곤하고 <laughs> 힘이 없고. 어땠어 오늘?
오늘 정말로 뜻깊은 하루였어요. 산이라는 거를 군대 이후에 처음 타는데 그걸 한라산에서 타다니. 산을 타려면은 미리 준비를 하세요, 여러분.
네.
갑자기 타면 안 됩니다.
<laughs> 오케이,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고 나중에 한라산에 올라가세요. 운전사 조심하세요.
이제 오늘은 이제는 마크의 운전 가이드가 됐어. <laughs>